그런데 이제 지병이 약화될 수 있고요.
음,
건강에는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건강이 근데 자꾸 56세 분들이 건강을 좀 소홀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57세 분들이 좀 소홀히 생각한다.
여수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별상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. 자, 2025년 저희 그 닭띠 운세 한번 볼 건데요.
네. 네.
자, 그러면 선생님 일단 나이대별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.
네.
어리지만 21살 을유생이요.
을유생 애들, 얘네들은 건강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요.
건강이요?
네. 건강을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
그리고 사회적으로 진출하면 또 상승하는 운이에요. 근데 얘네들 거의가 학생이 많잖아요.
음, 그죠.
학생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성장하는 시기니까 조금 더 노력했으면 좋겠어요.
음. 다음으로는 이제 33살 계유생입니다.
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시기예요.
네.
직장운보다는. 그래서 이때는 자기 짝 만나기가 더 쉬울 것 같은데요. 이번에 계유생 33살들이요.
아, 그래요?
네.
음.
그리고 근데 이제 안 좋은 게 하나 있다면 감정적으로 대응을 피하는 게 좋고요.
음.
감정적인 거에서 많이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야 좋은데 감정적으로 가면 나한테 손해일 것 같습니다.
네.
금전적인 문제도 그렇게 나와요.
음. 조심하시고.
네.
다음으로는 45 신유생입니다.
직장에서는 승진운이 있고요.
음.
사업에서는 좋은 상승운이 있는 시기예요. 여기서는 사람의 피해가 올 것 같아요.
음.
인간관계에서 신뢰가 깨지면서 피해가 올 것 같으니까 그 부분만 잘,
신뢰관계 제일 중요한데 그 부분만 잘 조심하면 된다.
예. 네.
다음으로는 57세 기유생입니다.
네. 기유생들은 재물운도 올해는 무난하게 흐름이 보이거든요.
네네네.
그런데 이제 지병이 약화될 수 있고요.
음,
건강에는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건강이 근데 자꾸 56세 분들이 건강을 좀 소홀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57세 분들이 좀 소홀히 생각한다. 건강을 조심.
그래서 건강이나 지병이 있다면 악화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빨리빨리 챙기시길 바래요.
다음으로는 69세 정유생이에요.
여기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거든요. 가정운도 좋게 흐름으로 보이고요.
네.
재물도 좋고요. 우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그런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68세면 고집들이 있잖아요. 자기들만의 주관이 너무 뚜렷해서 옆에 분들을 잘 말을 듣지 않아요.
네.
네, 옆에 지인이 나에게 옳은 소리를 한다, 쓴소리를 한다 좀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자, 이렇게 저희 전반적으로 닭띠 운세 한번 봤는데요.
네.
마지막 한 말씀 하나만 해주세요.
닭띠분들 건강만 지키길 바래요.
것 같...
사람은 이러든 저러든 건강이 최고거든요.
네.
그래서 건강은 조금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다음에도 새로운 띠로 올게요.
네. 네.